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5월 14일 금요일 일진 및 오늘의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바로 개띠의 개날이죠. 그죠? 바로 이제 검은 개가 나타나는 그런 날입니다. 그죠? 아주 총명하고요, 온화하고 아주 머리가 좋고 삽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총명 영리하고요, 아주 쾌활한 사람들이고요, 잘생긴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태어난 사람 머리도 상당히 좋아요. 이런 분들이 정말 아주 잘 맞습니다. 임수죠. 예, 임수는 이제 연못에 이 불이 뜨면은 달이 뜨면 좋죠. 정묘, 정미, 정유, 정사, 정해, 정축이라고 아주 잘 맞습니다. 이분들이 병이라고는 잘 안 맞습니다. 이게 물에 불 났는데 불을 확 펴보면 뭐 연기가 팍 나죠. 바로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이라고는 잘 맞지가 않습니다. 이분들이 군인, 경찰, 검찰 있죠. 이 뭐 교도관 이런 거 잘 맞고요. 예, 그래서 식용 유통 뭐 이런 거 의사, 한의사도 잘 맞습니다. 이분들의 주로 이제 피부병이 많고요. 위장, 예, 그 다음에 뭡니까? 이 전립선, 부인과가 나빠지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행운의 색깔은 검정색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오늘 이제 바로 뭐 행운의 숫자는 일자와 육자로 서고요. 행운의 방향은 북쪽이 되겠죠. 그죠? 바로 개날이 태어났으니까 범날, 말날, 토끼날 태어난 사람하고 아주 잘 맞습니다. 예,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늘의 운세를 또 점쳐드리겠습니다. 5월 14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가봅시다. 쥐띠가 봅니다. 쥐띠 오늘 조금 뭔가 우울하네요. 뭔가 새로운 연인이 필요한 그런 날인가 봅니다. 좀 외로워 보여요. 그래서 오늘은 좀 소개팅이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소띠 봅니다. 소띠 뭔가 오늘 사업이 왕성하게 일어나고 소개가 들어오네요. 그래서 좋은 연인을 만나게 되고요. 뭔가 변화가 많은 그런 날인데 결국은 전화위복이 되는 좋은 변화입니다. 범띠 봅니다. 오늘 여인이 사업이 왕성하게 일어나네. 돈이 들어오고요. 뭔가 좋은 일이 있는가 봅니다. 인오술 화국이 생겨서 그런가 하면 모든 만사가 형통되고 매매가 되고 돈이 들어옵니다. 토끼띠도 봅니다. 아이고, 운명의 바로 토끼의 묘술 합의되죠. 그래서 뭡니까? 운명의 사람을 만나서 결혼 재혼하거나 초혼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연인이 생기는 날은 아주 좋은 일들이 많습니다. 용띠 봅니다. 용띠는 오늘도 사업이 왕성하네요. 뭔가 점잖은 오빠를 만나게 되고요. 그러죠. 사업이 왕성하고 돈이 들어옵니다. 뱀띠 봅니다. 뱀띠 원진이 들어왔는데도 오늘 뭔가 그래도 별일 없이 무난히 넘어가고 돈이 들어오네요. 좋은 하루입니다. 말띠 봅니다. 오늘 화국이 되어서 인오술 화국이죠. 금두꺼비가 막 생깁니다. 돈이 왕창 들어옵니다. 양띠 봅니다. 오늘 상남자를 만나게 되어서요. 아주 나도 이제는 연애를 좀 해서 행복한 하루가 됩니다.
원숭이띠 봅니다. 사업이 왕성하고 돈이 들어오고요. 뭐가 큰 횡재수가 있네요. 뭐 한 장 사보세요. 닭띠 봅니다. 오늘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고요. 오늘 예쁘게 차려입고 밥마실 나가는 그런 날이 됩니다. 아주 행복한 하루가 되겠죠. 예, 신유술 건국에 대해서 뭔가 좋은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개띠가 개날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돈이 왕창 들어오고요. 오빠를 만나게 되고요. 그래서 아주 좋은 하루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는 뭔가 생각이 굳어지고요. 구상이 많이 오르고요. 그래서 옛날에 또 이런 복잡했던 것이 하나로 완성돼서 예, 뭔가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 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5월 15일 토요일 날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